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네, 통일교 한학자 교주에 대해서 8일 소환을 통보했다라는 거예요, 특검이. 그런데 네, 이 오광수라는 이재명 정부의 첫 민정수석을 지냈다가 낙마한 자죠. 이자가 변호인 이름을 올렸다. 참 기가 막힙니다. 그리고 김오수, 네, 이 김오수라는 전 검찰총장, 네, 이자의 자문 의혹이 JTBC 보도에 의해서 지금 국민들에게 알려지고 있습니다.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. 네, 김오수 전 검찰총장은 그런 일이 없다 이렇게 부인하지만 JTBC는 근거를 가지고 보도를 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. 그리고 이 오광수 이자는 그냥 뭐 여러 명 중에 한 명이다, 뭐 그 정도 합시다, 이런 식으로 아주 건방을 떠는 그러한 행태를 보여주고 있는데요. 정말 어처구니가 없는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대한민국의 이 통일교의 실체를 빨리 알려야 됩니다. 이 통일교는 사이비 종교죠. 그리고 이자들이 일본에서 아베 전 총리가 사망하고, 그리고 아베 전 총리가 이 총격으로 사망하는데, 총격으로 사망하면서 그 가해자는 통일교의 헌금 문제를 폭로하죠. 결국에 일본에서 통일교는 해산명령을 받게 됩니다. 대한민국에서도 이 통일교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수사를 해야 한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